다음 두 문장을 해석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I was in the dark for hours. I was in the dark about the plan. 여기서 in the dark 같은 뜻이 아니므로 같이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Sunshine English입니다. 오늘은 비동사 공부하는 날이죠. 숙어 5개 같이 한번 공부해 볼까 합니다. Out of one's league, on the same page, in the dark, up in the air, at peace with something. 숙어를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숙어를 바르게 공부하는 방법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숙어, 영어 표현, 그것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남이 해놓은 교과서에서 나오는 해석을 단순 암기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습득은 자신만의 해석, 자신만의 뉘앙스를 반복해서 익히는 것이 습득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먼저 on the same page, on the same page. 이것은 뉘앙스입니다. 해석이 아니라 뉘앙스인데 everyone in agreement, 모두가 동의하는 것 또는 많은 사람들이 multiple people having the same understanding, 다 같이 이해하는 것 또는 having the same information or knowledge, 어떤 정보나 지식을 같이 공유하는 것 또는 thinking in the same way, 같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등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석하는 것은 천차만별이지요. 뭐 합의하다, 동의하다, 생각이 같다, 같은 정보를 알고 있다 등등 해석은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또 하나 on the same page, 이것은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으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뉘앙스는 보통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비동사와 같이 사용됐을 때 위와 같은 뉘앙스를 갖는다는 것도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on the same page 예문 몇 개 보겠습니다. Please write your names on the same page so we can see them all together. 우리가 한꺼번에 모두 볼 수 있도록 종이 한 장에 이름을 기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on the same page는 그냥 종이 한 장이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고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반면 I hope we are on the same page on the schedule. I hope we are on the same page on the schedule. 어떤 사람들이 스케줄을 정하는데 내가 바라는데 우리 다 같이 합의된 일정이라는 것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I hope we are on the same page on the schedule. So we're going to meet at 10 o'clock tomorrow, not the day after. 어떤 혼란의 여지가 있을 때 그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I hope we are on the same page on the schedule. 이것을 해석하는 것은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점. 그러나 뉘앙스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Before I let you go, I just want to confirm that we are on the same page. 이건 제가 전화할 때 많이 사용하는 phrase인데 before I let you go, 끊기 전에, 내가 너를 보내기 전에, 보통 전화할 때 끊기 전에 we are on the same page. 내가 말하는 것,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이 confirm, 확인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제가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Before I let you go, I just want to confirm that we are on the same page. 당신이 말한 것을 내가 정확히 알아들었는지 또는 내가 말한 것을 당신이 정확하게 알아들었는지 한번 확인차 열거해 보겠습니다. Before I let you go, I want to confirm that we are on the same page. 그 다음에 토론하신 것을 쭉 얘기하면 되겠죠. 해석은 각자 다르지 않을까요? Before I let you go, I just want to confirm that we're on the same page. 다음은 out of one's league, out of my league, out of the league. 이것은 어떤 사람이라든지 어떤 것이 너무 좋아, 너무 비싸, 너무 어려워, 기타 등등 그 사람에게 너무 과분하다. 여기서 과분하다는 좋은 게 아니라 벅차다, 맞지가 않다, 너무 어렵다, 내 그 수준을 넘사벽, 못 넘는 수준이다. 뭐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비동사와 자주 사용된다는 것. 그럼 예문 몇 개 보겠습니다. This is out of my league. This is out of my league. 이거 너무 어려워. 나에게 좀 벅차. 나한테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 구독자님께서 이거 한번 쓰셨는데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This is out of my league. 이건 나한테 조금 어려운 것 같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I think I could beat her in chess. 체스 내가 그녀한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Hey, no way. She's way out of your league. 야, 너 100번 하면 100번 다 져. 너랑 급이 달라. She's a grandmaster and you're a novice. 넌 초보잖아. She's a grandmaster. 아주 잘하는 사람이야. 이처럼 어떤 실력 차가 많이 있다. 게임이 안 된다. 까미 안 된다. 이럴 때도 she is way out of your league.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I always thought my high school crush was out of my league, so I never asked her out. 내가 고등학교 때 짝사랑했던 그녀가 항상 나보다 훨씬 뭐랄까 내가 접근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데이트 신청 한번 못했다. 한번 후회하는 거죠. 여기서 I thought she was out of my league. 어떻게 여러분들은 해석하시겠습니까? You're so out of my league. You are so out of my league. 이것은 좋은 말은 아니죠. 어떤 남자가 여자한테 뭐지 대시를 했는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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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so out of my league. 너는 내 그 뭐지 급이 아니야. 어디 함부로 뭐지 들이대. You're so out of my league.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은 out of one's league인데 해석이 다 다르죠. 또한 같은 사람이 해석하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다른 사람이 한 해석을 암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 뉘앙스를 좀 느껴서 자신만의 해석, 그것이 습득이라는 것. 항상 강조하지만. 다음은 in the dark, in the dark. 이것은 not informed about things that might be useful to know. 알면 유용한 정보를 얻지 못했을 때, 깜깜이 나한테 알려주지 않았을 때 in the dark. 이것 또한 비동사와 같이 자주 사용됩니다. I am completely in the dark like everyone else. 다른 사람처럼 나도 아무 소식 못 들었어. 저 같으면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I am completely in the dark regarding that matter like everyone else. 다른 사람처럼 나도 거기에 대해서 지금 새로 들은 소식이 거의 없어. 뭐 나도 깜깜이야. 못 들었어. 소식이 없어. Some team leaders tend to keep other members in the dark most of times. 어떤 팀 리더들은 다른 팀 멤버들에게 정보를 안 전하는 편이 종종 있다. 여기서는 정보를 안 알려주다 이런 뉘앙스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I feel like I'm in the dark when it comes to the latest technology trends. 요즘에 테크놀로지가 급속도로 발달되죠. 근데 I feel like I'm in the dark. 내가 못 쫓아가는 것 같아. 요즘 새로 진행되는 트렌드가 어떤지 모르는 것 같아. 여기서는 모르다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해석이 아닐까. 물론 다른 좋은 해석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리라 믿습니다. I hate being in the dark about my own health. I hate being in the dark about my own health. 내 건강에 대해서 무지하는 것, 모르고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나는 정말 싫다. 내 건강에 대해서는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지내는 것을 더 좋아한다. 해석은 정말 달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뉘앙스. I hate being in the dark about my health. 이게 모든 것을 알아야 되는 거. I hate being in the dark on anything. 난 모든 것을 꼭 알아야 돼. I hate being in the dark about anything and everything. 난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막 답답해. I hate being in the dark. 다음은 up in the air. Up in the air. 이것은 uncertainty and with unknown result. 어떤 불확실한 것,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것. 이것은 근데 외부 조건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아직 결론을 못 내린다. 아직 불확실하다. 정해진 게 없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비동사랑 많이 사용됩니다. 예문 몇 개 보겠습니다. Their travel plans are up in the air due to the unpredictable weather conditions. 그들의 여행 계획은 아직 확실치 않은, 예상치 못한 그 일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 가야 될지 정하지 못하고 있다. Up in the air. 이것은 불확실하다. 이렇게만 하는 것보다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있다. 뭐 때문에? 불확실한 일기예보 때문에. The outcome of the election is up in the air. 선거 결과 아직 모른다. With both candidates polling very closely. 두 후보자가 각축전을 벌이면서 누가 이길지 모른다. 불확실하다. Is up in the air. 어떤 외부 조건, 어떤 조건? 너무 지금 근접하게 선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황이다. The schedule for the event is up in the air and we are waiting for the confirmation from the venue. 그 장소에서 확실한 언제 할 수 있다는 그 결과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the schedule is up in the air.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다. 아직 불확실하다.
I can't make any commitments right now because my future is up in the air and I don't know where I will be. I can't make any commitments. 그러니까 뭐지? 여기서 commitment는 좀 상황에 따라서 어떤 연인이랑 얘기할 때는 나 뭐지? 결혼하겠다 이런 commit 못한다. 또는 어떤 job offer든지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어떤 결정을 못 내리겠다. 왜냐하면은 내 미래가 아직 확실치 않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하고 싶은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확실하게 commitment를 할 수가 없다. 이런 뉘앙스로 쓰인다는 것. 해석은 마찬가지로 각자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 표현은 at peace with something. 이것은 at peace와 구분해서 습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at peace, someone is at peace. 어떤 사람은 at peace에 있다. 그거는 돌아가셨다는 뉘앙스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at peace with something 뒤에 with가 꼭 붙는다는 것. 이거 영어 그 해석을 보면은 calm and comfortable with something, often something that was once displeasing. 좀 불쾌했던 것, 안 좋았던 어떤 일에 대해서 약간 편안함을 찾았다, 평온을 찾았다. 다시 말해서 내려놓았다, 뭐 인정한다, 뭐 이런 뉘앙스입니다. 이거 정말 한국말로 해석하기 정말 어려워요. 쉬운 표현이 아닙니다. 그 뉘앙스를 아셔야 되는데 at peace with myself, at peace with the world 이렇게 많이 사용됩니다. 제가 이것이 한국말로 해석하기 좀 어렵다는 것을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She found it difficult. 어렵다는 것을 알았다. 뭐를? To be at peace with the loss of her beloved pet. 사랑했던 애완동물을 무지개 다리로 건너간 것을 인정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정말 힘들다는 것. 다시 말해서 사랑하는 애완동물을 잃고 나서 많이 고통스러워했다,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좀 한국말에 맞지 않는가 싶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은 해석이 있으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She found it difficult. She found it very, very difficult to be peace with the loss of her beloved pet. Spending time in the nature helps me feel at peace with the world.
여기서는 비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feel이라는 동사와 같이 사용되죠. Feel이나 느끼다, 비동사와 같은 뉘앙스예요. 그래서 spending time in the nature helps me be at peace with the world, feel at peace at the world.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할까요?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면은 세상에서 어려웠던 그것들과 좀 공감하는, 인정하는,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준다. 또는 세상의 어려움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뭐 이런 뉘앙스거든요. 제가 한국말이 딸려 가지고 좀 예쁘게 해석을 못 하겠는데 이런 뉘앙스예요. 이것 또한 좀 예쁘게 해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I have reached a point in my life where I am peace with the choices and with my choices and don't regret anything. 내 인생에서 어떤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어떤 시점? 내가 지금까지 해온 선택들 그리고 어떤 것도 후회하지 않는 어떤 시점에 도달했다. At peace with my choices. 내가 선택했던 것에 대해서 왈가불가 따지지 않는, 내려놓는 그런 심적인 상태에 도달했다. 그래서 어떤 것들도 뭐지? 후회하지 않는다. 뭐 이런 뉘앙스예요. 뉘앙스는 다시 한번 좀 예쁘게 한번 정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 한국말 못해요. 그죠? I had to come to terms with my past mistakes to be at peace with my conscience. 내 양심의 가책을 덜 느끼기 위해, 내 양심과 어떤 합의를 하기 위해서 과거의 실수들을 좀 인정하기로 했다. 이런 뉘앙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좀 at peace with something, 내려놓았다, 인정하다, 뭐 평안을 찾았다, 뭐 이런 뉘앙스, 뭐 또 뭐라 그럴까? 하여튼 이런 뉘앙스입니다. 좀 좋게 해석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또 다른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그 문장들이, 예문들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선 문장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 문장에 아직 익숙치 않았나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음악 듣는 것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음악 듣는 것이 제게는 도움이 됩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할 때 listening to music helps me study. Listening to music helps me study. 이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은 익숙하기 때문에 어떤 동명사를 주어로 했을 때 많이 나오는 뭐지 예문 중에 하나이며 또한 이게 좀 쉽게 접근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spending time in the nature helps me feel at peace with the world. Spending time in nature helps me feel at peace with the world. 이건 좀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아직 그 영어 어순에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Listening to music helps me study. Spending time in the nature helps me feel at peace with the world. 이 두 문장의 패턴, 어떤 공통된 패턴이 보이는 순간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향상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아웃풋은 약간 익숙치 않은 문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패턴은 똑같다는 것, 그걸 염두해 주셔서 큰 소리로 한번 말로 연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by practicing every day and being studious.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bye.